우리 우리 비틀이잖아.
우리 첫째는 아빠가 안고 있고, 우리 막둥이 둘째는 업고 있고,
아빠 다시 퀴즈 내봐요.
어, 우리 집에 꼴통이 누굴까?
응? 이연서.
이은서 꼴통이야? 은서는 뭐야 정답이?
아, 언제 꼴뚜기.
아니야 땡.
응, 그래, 언제 멧돼지.
안 써, 마 꼴통이.
맞아.
야, 엄마 이름이 뭐야?
최서비.
제보.
이.
오, 맞아.
너, 너 누가 그러면 중국 사람 줄 알아.
아빠 이름 뭐야?
어, 최바비.
어, 은서 떨어지라 너, 너, 너.
최바비.
어, 어, 어. 떨어져. 가자 이제 가자.
이제 아니야.
아, 너, 넌 엎었잖아, 아빠한테.
아버지, 어부바.
야, 아버지, 아빠가,
어부바.
아버지가 목, 목이 두 개면 니네를 다 목마를 태우고 가고 싶어.
어부바.
안 돼.
어부바, 빨리 해주라니까.
일로 와, 둘 다 그만 와.
안녕?
안녕?
아싸 언니는 이제 이렇게 안 왔는 거야.
아니, 안 오고.
왜 왔냐?
아니야, 진짜 안, 안 오는 거야.
너네.
에이, 떨어져. 에이, 에이. 닭 먹으러 가서 닭도 안 먹고.
괜찮아, 그러는데.
우리도 닭 먹었잖아. 아까, 뭐, 아까
나.
햄버거 빵이 아빠가 이,